선생님, 여기가 정식하신 지 칠십 일가량 됐다고 하는데,
네네, 사월 십이일 날 정식하셨고요.
예.
예, 지금 이제 유월 이십일에서 한 그 정도 칠십 일가량 되셨습니다.
예, 지금 작황이 어때요, 이 정도면?
지금 화면상으로 잠길, 이게, 이게 담길까 모르겠는데요. 지금 유월 이십일 정도에 아마 요 정도 이렇게 수세가 나오는 곳은 전국을 봐도 찾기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걸 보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기본적으로 고추는 지금은 이제 기틀을 마련하는 시기인데, 밑에 물론 하단부에 달리긴 달리지만 그 올라가는 이렇게 분지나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지금 유월 이십일 기준에 이 정도로 번졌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착과가 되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다른 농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렇게 위에 이렇게 많이 벌어지는 시기에 고온기가 오죠.
네네.
엄청난 고온기가.
네네. 그때는 이제 많이 안 달리니까요.
예, 장마, 장마기도 이제 유효도기도 하고, 그래서 순머지도 많이 오고 많이 안 달리는데, 여기 보면 그 전에 이렇게 돼갖고 이게 다 이렇게, 물론 이제 아직 수정이 안 된 것도 있는데 이렇게 수정이 된 것도 있죠.
네네. 네네. 이거, 네네.
이렇게.
네네. 수정이 여기가 벌써 시작이 했으니까요.
예, 여기, 여기 벌-, 벌써 윗부분에 이렇게 지금
예.
수정이 된 것들이 생기고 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많이 달려주면 진짜 어마어마한 작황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 그 특이사항이 그 유튜브를, 뭐 유튜브를 보시고 삼 분지까지를 다 제거해 주셔갖고요.
그죠, 윗부분에. 예. 예, 예.
예, 지금 화면에 담기는 거는 삼 분지까지 제거가 된, 초기에 제거가 된 고추들이고요.
예, 예.
어, 그리고 땅이 워낙에 넓기 때문에, 예, 넓이가 넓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건 한쪽 면만 보여요.
그쵸. 가운데도 있고, 저 반대편에도 있고,
네. 네, 카메라로는 못 담아요, 이거를.
젓가락이 굉장히 많은 거죠.
네네.
이렇게.
꼬치만 찍어갖고 가시란게요.
여기가 지금 몇 평이에요?
어, 저는 이백 평이요. 아니, 아니요.
아, 여기.
사백 평.
아, 여기 사백 평.
네.
여기다 해마다 고추 농사 지으시는 거예요?
그쵸. 번갈아 가면서, 어, 저 앞에 바다고, 예, 번갈아 가면서 하거든요.
음. 예, 저쪽 앞에 바다고 번갈아 가면서.
예.
음. 올해 좀 작황이 어때요? 지금 이게 정식하신 지 얼-, 얼마죠?
사월 십이일 날 했는데, 처음이에요.
사월 십이일 날.
저는 한 삼십 년 고추농사 하면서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예. 아, 요 정도 수세 보이는 게.
예.
원래 해마다 좀 농사가 어땠어요? 고추 농사가?
저희 같은 경우는 터널을 항상 그 시기에 하는데, 근 한 폭이 한 반근, 예, 그 정도도 못 땄어요.
예. 네, 네. 항상.
근데 다른 분들은 막 잘 하시더라고요.
이제, 음, 예, 그러니까 이제 터널로 하시고, 그 다음에, 그죠?
저희는 터널만 여지껏 했었어요.
관수도 당연히 되니까.
예.
근데 한 주에 이제 반근도 이제 그동안 못 따신 거죠.
예.
예. 그럼 이제 수세가 사실 딱 지금 시기에 이 정도로 나올 수가 없었겠네요, 그동안.
그렇죠.
이 기존이랑 뭐 어떻게 다르, 다르게 하셨길래 올해 작황 게 좋은 것 같아요.
기존에는 그냥 퇴비 넣고 관행적으로 그냥 엔케이 넣고 그렇게 했거든요.
예, 예. 네네.
근데 올해는 이제 사장님 소개로 이제 코리아 그 제품 나온 거 엔텍, 바사코트, 하이그린.
네네. 네네. 예.
퇴비 뭐, 뭐 바닥에다 퇴비 대신 넣은 거?
더블인?
예, 더블인 넣고.
음, 아, 그렇게 넣으신 거예요?
예.
음.
관주비로도 처세가 너무 커버리니까 한 번도 안 하고 저번에 사장님
그럼 지금, 지금 정식한 칠십 일 차에 지금 추비는 안 하신 거죠?
한 번도 안 했죠.
음.
관주비로만 저번에 어, 이 점 오 킬로그램, 이 면적 이 점 오 킬로그램 타갖고 넣고
딱 한 번 하고. 음. 그럼 칠십 일 동안 지금 관주비료 딱 한 번 넣고, 한 번 넣고, 음, 특별히 추비 지금 안 하고 계시고, 예.
한 번도 안 넣고, 예, 예. 한 번 넣었어요. 그쵸. 어, 비닐을 쉬기 전에 사탁 따라고 뭐하고 너무 편해요.
예.
뭐 몇 가마니 되지도 않으니까 그냥 혼자서 옆구리 다 찍고 슬렁슬렁 뿌려버려갖고 두룩 잡고 인건비가 첫째, 인건비 전락되죠.
편해요. 네, 예. 아, 인건비. 예.
처음에 들어갈 때는 돈이 좀 과하다 해져요.
그렇죠. 비료, 비료값이 비싸니까.
예, 비료가 비싸니까.
예, 예.
근데 이것저것 따져 보면은 우리가 그 이박 같은 거 보조 받고 뭐하고 한다 해도 그게 따지고 보면은 그게 그거 같아요.
인건비까지 포함시키면, 예.
그쵸?
그러니까 정식 칠십 일 만에 지금 뭐 대가 이렇게 두꺼운 거는, 예, 힘들, 보기 힘들죠. 사모님 예전에 그 농사 지으실 때 수확 끝날 때쯤 돼도 이렇게 안 두꺼웠을 것 같은.
이거, 이거 반틈.
그전에도, 그죠?
이거 반틈도 안 됐을 거예요.
예. 이게 두꺼워야, 이게 지금 두껍다는 얘기는 뿌리를 되게 굉장히 넓게 잘 뻗었다는 얘기거든요.
배가. 음.
그리고 지금 보니까 좀 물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물 관주해야 되겠어요.
네, 물 언제 주셨어요?
솔직히 오래됐더라.
오래됐어요? <laughs> 그 지금 같은 날씨에는 굉장히 고온이잖아요.
저번에 장마가, 어, 예.
고온이고 또 수세가 이거 엄청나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지금, 예.
하여튼 많이 달리기는 많이 달린 것 같아.
아니, 꽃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 지금.
어, 나도 농사진 일 이거는 처음이야.
예. 예, 지금 아까 종자회사에서 오셔갖고 네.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달리는 게 흔하지 않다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음. 풀도 덜 나죠.
풀이 덜 나요? 확실히?
그쵸?
저희가 이제 항상 농가분들한테 퇴비를 생략하고 이제 더분이를 넣으면 이제 퇴비에서 오는 잡초 씨앗 유입이 없기 때문에 풀이 덜 난다고 저 말씀드리거든요. 어땠어요, 올해? 풀 같은 경우에는?
풀도 거의 안 났어요.
음.
전에 같으면 아주 이거 잡초면이라고 죽어요. 근데
예전에 여기 잡초가 엄청 많이 올랐을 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이쪽으로.
그쵸? 이 고추나무하고 같이 커본 놈도 있는데라.
그죠, 그죠, 여기. 요런 데도 막 되게 많이 올라오고.
예. 근데 이거 제초제를 안 하니까 진짜 편해.
예, 예. 원래 저희 그 사실 이제 더블인, 엔텍, 하이그린, 바석코트까지 넣는 게 사실 기존 관행보다 좀 굉장히 다른 방법이잖아요.
예. 그리고
좀 확실히 고민이 많으셨, 많으셨을 것 같은데.
겁나게 싸웠죠. 왜 다른 사람은 두룩 다 잡아놓고 뭐도 했는데 응, 석회만 넣어놓고 일을 안 하냐.
예, 예. 아, 예, 예, 예. 아, 퇴비도 뿌리고 다 해야 되는데.
예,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엄청 싸웠어요. 그러니까 자오자는 고추 붙일 때 되면은 알아서 할 테니까 기다리라고.
음. 아, 고추, 고추 농사는 이제 남편분하고 이제 좀 의견이 많이 갈렸나 보네요.
기다리라고. 완전히 그냥 바뀌었죠, 이제.
음.
원래 이제, 예.
그래갖고 그러면 이제 비료를 특별 받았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는 하자마자 하고 비누를 씌워서 그 다음날 바로, 응? 오 일만 놔두고 하자.
네, 네.
하여튼 급하게 비누를 씌워갖고 했어요.
음.
그래서 한 비누를 씌운 지 한 일주일 만에 이제 고추를 붙였죠.
예, 예, 예. 음, 지금 칠십 일 차에 굉장히 이거, 이게 딱 보면은 이 빵이 이 간격이 엄청 넓고 고추도 지금 되게 잘 달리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물이 많이 부족해 보여요. 뭐 지금 한낮이라서 지금, 지금 한 시 정도 돼서 지금 뜨거워서 약간, 약간 숨이 죽은 것도 있는데, 아침에 보면 그래도 이쁘죠.
그쵸, 다 펴져갖고 있죠.
예, <laughs> 그런 것도 있는데 지금 물을 안 주신 지 꽤 오래돼 갖고 고추 같은 경우에는 뭐 물을 싫어한다라는 이제 선입견이 있어 갖고 우리가 물을 자주 안 주시는데, 이렇게 지금 잎도 엄청 많고 고추도 많이 달린 상태에서는 물을 좀 자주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조금씩 자주. 예, 특히. 그리고 이제 농가분들이 장마 되면 아예 물을 안 주시는데 그래도 주셔야 돼요. 장마기 때도.
이게 아마 제가 볼 때는 구월, 시월도 시-, 가서도 이렇게 되-, 안 되시는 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될 겁니다.
그렇죠, 많죠. 예.
예, 이렇게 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원래 이제 관수하고 터널로 하시면 원래 작황이 좋긴 한데 올해 또 작황이 별로 안 좋은 편인데.
네네. 그쵸. 예, 네, 너무 가물고 그 봄에 또 추위도 강했기 때문에 지금 작황이 전반적으로 부진, 생육이 부진한 시기인데, 예, 여기는 뭐 물론 품종의 특성도 있긴 한데 그걸 감안해도 이걸 이렇게 키워내려면은 영양 공급이 잘 돼야 되잖아요.
예, 예.
그리고 또 여기가 그 너무 지금 잘 자라니까 무서워서 물도 많이 못 주시고 관주비료도 처방을 해드렸는데 한 번밖에 못 주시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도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그 약간의 오해를 하고 계시죠, 농가분이.
네네.
<laughs> 예. 지금 착과량이 많으니까 착과량이 훨씬 많아지고 이제 앞으로 이제 필 꽃들이 훨씬 더 많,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양분 수분 공급을 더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다시 이제 만나 뵙고 처방을 다시 해드렸는데요. 이제 앞으로 하카포스 관주비료가 계속 들어가고 그 수정률을 조금이라도 올려주면 이게 십 퍼센트만 올려줘도 엄청 크거든요. 지금 양이 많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콤비투를 계속해서 처방을 하고 있고 지난주부터는 콤비투를 계속 쓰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여기 있는, 여기 지금 위에 있는 그 맺힌 꽃들을 다 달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네네.
예.
조금만이라도 올려주면 워낙에 지금, 예,
예, 수정률을 높여주기 위해서.
진짜 대단합니다. 장관입니다. 이 화면에 잡혀야 되는데 화면에 다 보일까 모르겠네요.
지금 뭐 순머지도 없고, 그죠? 이렇게 지금 이 상황에서 순머지도 없고.
네.
장마기 때 좀 비만 좀 알맞게 오면 여긴 작황이 엄청 좋겠네요.
예, 기대를 해봐도 좋은, 예, 좋은 모습이네요, 지금.